빌립보서 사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우리가 빌립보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나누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말씀은 관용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 그 관용을 알게 하라라고 하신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조덕삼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또 이자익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 두 분은 금산, 전북 금산교회 출신입니다. 근데 이 금산교회가 천구백팔 년에 미국 장로교 선교사이셨던, 한국 이름으로는 <clears throat> 최의덕 선교사님이라고 하는 분에 의해서 금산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금산교회에 바로 조덕삼, 이자익이라고 하는 분이 예수를 믿게 되는데요. 먼저 이자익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경상북도 남해에 태어난, 남해 중에서 섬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근데 너무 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가출하게 되었고, 가출하다가 김제의 이 곡창지대를 보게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무작정 한 부잣집을 찾아가서 노크하고, 어, 저를 이곳에서 어, 밥만 먹여주면 머슴이 되어서 어떤 일이든지 다 하겠습니다. 꼭 저를 좀 이곳에 머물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돼, 그렇게 해서 그가 찾아간 집이 바로 조덕삼 장로님이라고 하는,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의 집을 찾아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자, 이 자익이라고 하는 이 청년은 그때부터 이 집에서 머슴살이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 최의덕 선교사님을 만나서 조덕삼, 어, 이 이자익이라고 하는 머슴이 먼저 예수를 믿어요. 먼저 예수를 믿게 되고, 이자익이라고 하는 머슴이 자기 주인인 조덕삼이라는 분을, 주인을 전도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 가족, 그 집안 전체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금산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 조덕삼과 이자익이라고 하는 이 두 분을 교회 일꾼으로 세우게 되었고, 정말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두 분이 되었지요. 그리고는 시간이 지나서 이제 이 선교사님의 선교사역이 넓어지니까 이 금산교회에서만 설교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 금산교회도 설교해야 되고 또 다른 교회도 가야 되고 교회를 여러 개를 이렇게 감당하게 되는, 개척해서 세우게 되는 그런 사역을 하다 보니까 금산교회의 설교자를 세워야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그때 세운 설교자가 누구냐? 바로 머슴으로 일하던 이자익이라고 하는 청년을 이 금산교회의 설교자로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부잣집의 주인 조덕삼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집의 종을, 머슴을 설교자로 삼은 거예요. 사람들이 수근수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은 오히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집에서 머슴으로 일하던 일꾼이 우리 교회의 설교자가 되었으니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가. 오히려 자랑스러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머슴인 이자에게 설교를 듣기 위해서 예배에 앉아 예배에 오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데 전혀 문제 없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된 것이에요. 천구백팔 년 얼마 몇 년이 지나서 이 최의덕 선교사님은 이제 교회에 중직을 세워야겠다, 장로를 선, 선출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선출되어진 분이 누구냐면 바로 조덕삼, 주인인 조덕삼님이라는 분과 설교자로 수고한 이자익 두 사람이 선출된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요, 과거에도 그러지만 지금, 지금도 그러지만 과거에도 장로로 선출되면 교회에서 투표를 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헌법에는 투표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두 분을 놓고 투표했는데 정말 투표 결과 머슴이었던 이자익이라는 분은 장로로 피택이 되고 조덕삼이라는 분은 피택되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자익만 장로로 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투표 결과 주인인 조덕삼은 떨어지고 머슴인 이자익이 장로로 피택되었으니까 동네가 발칵 뒤집힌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수근수근 말이 많은 거예요. 그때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교우들이여, 참 감사합니다. 저는 나이가 많아서 교회에서 봉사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자익은 장로로 선출하여 일하게 하였으니 감사한 일입니다. 그는 젊습니다. 지혜도 있습니다. 열심도 있습니다. 우리 이자익을 장로로 잘 받들어서 교회를 성장시키십시다. 이 조덕삼이라는 분이 떨어지고 나서 오히려 수근수근 거리는 그 교회 교인들에게 그렇게 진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자 모두가 어떻게 했겠어요? 박수로 화답한 거예요. 이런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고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이고 오늘날 역사 속에 남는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두가 감격 속에 박수를 쳤고 또 일 년이 지나서 이 조덕삼이라는 분도 장로가, 장로로 세움을 받게 되어집니다. 나중에 이자익 장로님은 최의덕 선교사님의 추천을 받아서 평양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고 이제 신학 공부를 다 마치고 목사가 되어서 장로교회 총회장을 삼, 삼 연임할 정도로 훌륭한 한국교회의 역사적인 인물로 성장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어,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져서 머슴인 이자익 목사를 잘 받들어 섬겼던 이 조덕삼 장로님의 집안 대대로 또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주셔서 온전한 축복의 가정으로 세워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조덕삼 장로님의 손자가 어, 한국 정치의 조세형이라고 하는 국회의원이 되었고요. 이자익 목사님의 손자는 어, 이규완 장로인데 우리나라 고분자 화학에 크, 크게 공헌한 카이스트의 제자로 어, 어, 카이스트의 교수로서 제자를 양성하는 그런 분이 에, 되셨습니다. 참으로 이 조덕삼 장로님과 같은 이 어, 아름다운 신앙의 분들이, 이 두 분과 같은 아름다운 신앙의 분들이 계셨기에 참으로 한국교회의 미래가 밝고, 또 이 두 분의 이 아름다운 이야기야말로 관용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닌가, 대표적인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항상 기뻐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들의 표지예요.
항상 울상, 항상 화남이 아닌 항상 밝은 모습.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모습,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으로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영광된 일인지를 아는 사람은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 기쁨이 천국을 얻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당연히 따라오는 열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있는데 그게 관계의 갈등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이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무엇이냐? 관계의 갈등. 물론 여러 가지의 문제도 있겠지만 관계에서 오는 갈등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기쁨을 빼앗아가지 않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당부해주고 있습니다. 예배하러 나올 때에 기쁨을 누리고 성도들 상호간에 무슨 일을 하든지 기쁨을 나누는 그런 삶을 위해서는요, 관계가 온전히 서 있어야 되죠. 불편한 관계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불편한 사람이 없도록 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갈등하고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만나기가 싫어요. 가기가 싫어요. 밥 먹기도 싫어요. 그 자리에 있기가 싫어요. 갈등이 심화되어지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갈등이 심화되어지면 그 자리에 있는 게 불편해요. 한 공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불편한 것이 사람이에요. 무리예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는 신앙을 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라, 관용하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여러분, 관용이란 무엇입니까? 잘못한 사람에게 부드럽게 대해주는, 관대하게 대해주고 너그러이 대해주고 포용하는 것이 관용 아니겠습니까? 이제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관용이라고 하는 단어는 찾아보기가 정말 힘듭니다. 우리나라에 참 귀하신 분 한 분이 함석헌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정치인들을 향하여서 대, 지도자를 뽑을 때에는 최선을 뽑아야 된대요. 최선이 있나요?
없죠. 없으면 차선을 뽑아야 된대요. 없으면 차악을 뽑아야 된대요. 안 뽑았으면 좋겠는데 안 뽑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기권하는 건 그 무책임한 거거든요. 차악을 뽑아야 된다는 거죠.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관용이란 내게 잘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너그럽게 대해주는 것. 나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잘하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내게 친절한 사람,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에게 관대한 것은 불신자들도 잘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 그들을 너그럽게 대해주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바로 이 관용, 넓은 마음, 그것을 우리에게 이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바로 이것이 용서의 마음이지만 더 크게 관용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갖추어야 할 마땅한 마음인데, 죄송하게도 저를 볼 것만 같으면 밴댕이 소갈딱지라, 관용하고는 정말로 거리가 먼 것처럼. 그러나 우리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 그 관용의 삶을 다시 한번 힘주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 바로 관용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관용을 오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마음, 그 관용을 나타내 알게 해주어라. 그것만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불편한 한 사람이 있다면 기뻐할 수 없고 예배도 기도도 영적으로 방해되는 일이, 일이 됩니다. 저도 목회자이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갈등을 겪는 분들을 가끔 상담해 주곤 합니다. 첫째는 품는 것이죠. 그러나 도저히 도저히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이 관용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친절한 몇 사람에게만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알게 하라. 그렇게 하려면 일관적이어야 돼요. 모든 사람에게 관용한다는 건 일반적이어야 돼요. 일괄적이, 늘 어, 어느 누구에게는 잘하고 누구에게는 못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똑같아야 돼요. 그런 성도가 항상 기뻐할 수 있고, 그 사람 안에 주님 안에, 그 사람이 바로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인 것이죠. 참 저 사람 상황이 어려울 것 같은데도 늘 그 안에는 똑같아. 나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을 것 같은데 늘 똑같아. 할렐루야. 이런 생각이 많이 되죠. 어렵죠, 어려워. 용서보다 어려운 것 같아요. 용서보다. 그러나 내 생각으로는요, 도저히 사실 안 되는 거죠. 어려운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앞에 나아가서 늘 이 부분을 묵상하는 거죠. 주님, 내 마음에, 내 생각에, 내 자존심이 아닌 주님의 마음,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실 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했던 그 마음 주세요. 그 마음이 관용할 수 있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대구 동신교회 권선수 목사님은요, 믿음의 본질이라고 하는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관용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잘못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에게 너그럽고 부드럽게 대하는 겁니다. 작두를 내리듯이 정의를 시행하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정의를 시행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관용을 달콤한 합리성이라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합리적으로 행동하지만 달콤하고 부드럽다라는 것입니다. 무 자르듯이 툭 잘라버리는 것이 아니라, 너가 잘못했으니까 너는 각기표, 네? 이것이 아니라 조금 더 기다려주는 거죠.
주님이 우리를 각기표 쳤다면 수백 번, 수천 번 각기표 쳤을 거예요. 주님은 늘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주 안에서의 기쁨은 외부의 어떤 공격에서도 위협받지 않는 기쁨입니다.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은 머리 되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 마음 될 때 누리는 기쁨이에요. 여러분, 갈등이 생기면 기쁨이 사라집니다. 불편한 성도가 생기면 예배의 생활에도 불편해져요. 이게 관계의 갈등에서 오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음 한뜻이 되라고 했던 사도 바울의 마음은 그런 거예요. 한 마음이 돼야 기쁨을 잃지 않게 되고, 하나가 되어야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고 관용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의 몸된 공동체를 위해서는 한 몸이 되어야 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가 되어야 되고, 예배가 예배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는 교회 내에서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라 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살고 있고 모든 날들이 주님 앞에서 심판받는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묻고 겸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속상해하고 마음을 넓게 쓰지 못하게 하는 이들에 대해서 관용을 베푸는 것이죠. 주님이 가까이 오셨음을 믿고 그날을 사모하는 것, 주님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사실, 주님이 내 곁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한다면 또 관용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대천덕 신부님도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관용해야 할 이유는 주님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용서하고 그를 관대하게 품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내 곁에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나는 아닌데 내 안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주님 때문이죠.
주님 때문에. 하나님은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바울의 길을 막으셨습니다. 그리고 유럽으로 발걸음을 옮기게 인도하셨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빌립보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이고 성도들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을 구원하여 천국 시민권자들로 삼아 주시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가게 하셨고 유럽의 관문인 빌립보로의 교회를 세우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영적인 혜택을, 엄청난 영적인 혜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돼서 빌립보 교회가 모범적인 교회, 빌립보 성도들이 모범적인 성도, 은혜 입은 성도로서 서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나누었던 것처럼 갈등의 구조도 있었어요. 두 여성의 갈등의 구조에 문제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의 권면을 듣고 그 권면에 순종하고 그 권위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바로 오늘 말씀처럼 서로에게 관용해라. 우리 주님이 가까이 오셨다. 우리 안에 있다. 우리 곁에 있다라고. 우리 주님은 매 순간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은혜로 살고 은혜로 반응하지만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 이것이 우리를 채찍질하는 경건에 이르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다른 성도들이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할 때에 관용할 수 있어요. 달라, 생각이 달라. 그것은 인정할 때 관용할 수 있어요. 품을 수 있어요. 용납할 수 있어요. 왜 저 사람은 저럴까? 나랑 다르네? 그가 아니라 다를 수 있어요. 달라요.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한마음 한뜻이 되어진다면 같이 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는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하늘 시민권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 곁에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는 복음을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이 가능하도록, 항상 기뻐하는 삶을 가능하도록 우리에게 그 비결을 주셨는데 그 비결이 관용을 베푸는 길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너의 관용을 알게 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서로 온 성도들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 믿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그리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시기로 다짐하신다면 우리 큰 소리로 아멘 해보실까요? 할렐루야.